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국대학교의 이모저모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TMI 동국의 김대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신입생 여러분들이 헷갈릴만한 정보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동국대학교의 불교 문화에 대해 집중적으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신입생 여러분들도 알고 계셨겠지만 동국대학교는 불교학부가 따로 존재할 만큼 불교적 색채가 굉장히 강합니다. 학교에는 여러 가지 불교와 관련된 상징물들이 존재하는데 그중 가장 대표적인 곳이 하나 있죠. 지금 바로 이동해 볼까요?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시나요? 여기는 정문으로 쭉 올라오시다 보면 오른편에 절이 하나 있는데요. 이곳이 바로 그곳 정각원입니다. 정각원은 어떤 일을 하는 곳일까요? 정각원은 경희궁 숭정전으로 숭정전은 1617년에서 1620년 광해군이 집권하던 시기에 만들어진 경덕궁의 정전입니다. 1910년 일본인들이 다니게 될 경성중학교를 이곳에 설립하며 경희궁 전역은 심각하게 훼손되었는데요. 정각원은 1926년 남산기슭의 조계사로 옮겨졌지만 1976년 다시 지금의 위치로 옮겨졌습니다. 정각원은 현재 학교 법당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법회도 열려 많은 사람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하루에 두 번 스님들께서 종을 쳐 시간을 알려주시기도 합니다. 네, 지금까지 정각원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사실 정각원은 주인공이 아니라 따로 있습니다. 궁금하시다면 바로 이동해볼까요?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시나요? 여기는 중문으로 올라오다 왼쪽으로 꺾으면 이해랑 예술극장이 보이는데 이곳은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같은 건물 2층에 학교의 숨은 명소가 존재하는데 그곳은 바로 대각전입니다. 동국대학교 국제선센터에 속한 대각전은 이해랑 예술극장 건물 2층에 있는 법당인데요. 겉은 평범한 건물의 모습이라 그냥 지나칠 수 있지만 안으로 들어가 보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정각원과 비교해 인지도가 낮아 많은 학우분께 잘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실내로 들어가 보면 넓고 웅장한 법당의 모습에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저는 대각전 안에 앉아있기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대각전 안에서 자화 명상 수업도 진행된다고 하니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빨리 종식되어 대각전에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네요. 여러분, 오늘 대각전에 대해 친절하게 알려주실 게스트 한 분을 모셨는데요. 바로 덕산 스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동국대학교에서 자아명상 교양 과목을 담당하고 있는 덕산 스님입니다. 네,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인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대각전에서는 주로 어떤 일을 하시나요?
대각전뿐 아니고 동국대학교에는 정각원과 대각전 여기처럼 그 불교 법당이 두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교직원 법회를 열고 또 일반인들도 동국대에 왔을 때 이제 절에 온 느낌으로 참배를 할 수도 있고, 또 그 외에는 그래도 대부분 많은 시간이 학생들이 이곳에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저 학교에 불교와 관련된 행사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어떤 행사들이 있을까요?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불교 행사 중에 제일 첫 번째로 큰 행사로 꼽는다면 1년에 한 번인 부처님 오신 날, 4월 초팔이라고도 하죠. 그 기간에 동국대 큰 광장에서 이제 수천 명이 모여서 조계사까지 행렬을 하는, 연등을 들고 행렬을 하는 그런 행사도 여기가 시작이 되고, 본관 앞에 팔정도를 중심으로 연등도 설치를 하고, 또 학생들이 한 보름 정도 또 부처님 오신 날을 기려서 많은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각전에서 자화 명상 수업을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수업을 진행하시면서 어려움이 많으실 것 같으세요. 혹시 괜찮으신가요?
이렇게 그 수업을 하다 보면 앞에 그래도 몇 분이라도 계시면, 학생들이 있으면 좀 집중도도 더 좋고 한데, 수업을 하다가 갑자기 허공을 이렇게 <laughs> 보고 혼자 떠드는 듯한 그런 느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도 중간중간 뭐 질문을 하거나 이렇게 했을 때 학생들이 채팅창에 즉각 이렇게 답변을 올려줄 때, 아, 그래도 우리가 같이 마주보고 있지는 않지만 이 인터넷상으로 또 함께 수업에 집중하는가 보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네. 그러시군요. 네, 그리고 전부터 궁금했었는데 정각원 안에 피아노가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지금 정각원에도 피아노가 있고 여기 대각전에도 피아노가 있고 한데, 피아노의 이제 본 역할이 음악을 할 때 이제 반주를 하는 거잖아요.
네네.
이제 기타 이웃 종교에서는 찬송가를 부를 때 피아노를 많이 쓸 것이고, 불교에서도 찬불가라고 이제 불교에 관련된 그런 노래들이 많습니다. 그 노래를 합창단들께서 하실 때 반주로 주로 쓰고 있습니다.
네. 아, 반주를 위해서 있는 거군요.
네. 네.
아, 네. 네, 그럼 질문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는 교수님께 다양한 명상법에 대한 설명을 듣고 왔는데요. 그중 저는 직접 걷기 명상을 실천해보고 왔습니다. 발바닥과 자신의 걸음에만 집중하여 걷는 조금 특별한 명상이었는데요. 늘 걷는 걸음이지만 막상 걸음에만 집중해보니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절에 오면 빠질 수 없는 108배도 직접 해보았는데 몸은 힘들었지만 잡생각이 없어지고 온전히 저 자신에게만 집중할 수 있어 만족스러웠습니다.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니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직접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정각원과 대각전 그리고 학교의 불교 문화에 대해 살펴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저희가 준비한 소식이 새내기 분들뿐만 아니라 고학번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쉽지만 TMI 동국은 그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재미있고 알찬 기획으로 여러분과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럼 안녕!